시렁시근 당겨주소 에이여루 당기어라 톱질이야. 시렁시근 당겨주소 에이여루 당기어라 톱질이야.
잘 부탁드립니다. 노정기입니다. 오월 이십육일 화요일. 원래 제가 화요일에 쉬는데 오늘은 나온 이유가 촬영도 할 겸 하고 어저께 월요일인데 너무 콜을 못 탔어요. 그래서 아이, 일찍 철수하고 화요일날 나와야겠다 이 생각으로 오늘 나온 김에 촬영도 하고, 지금 촬영하기 전에 라이브 방송도 하면서 예, 여러분들과 이야기도 나누고 그랬었습니다. 비가 지금 내렸다가 그쳤는데 더 이상 비는 올 것 같지가 않은데 뭔시 날씨가 오월 말인데도 이렇게 쓸쓸해. <laughs> 아무튼 어저께는 콜이 너무 없었더라고요. 오늘은 좀 제대로 탈 수 있을지 아직까지 소식은 없는데 열심히 하겠습니다.
흑군복 자고 백군 무릎 쓰고 거중우 둥둥 높이 떠.
날씨 이게 겨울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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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을 날씨 같아요 이게. 아유 씨. 아무튼 저는 여덟 시에 나왔고 지금 시간은 여덟 시 십오 분. 잠깐 카메라 껐던 사이에 그 십오 분 동안 콜 세 개가 순삭이 되었는데요. 가고 싶은 곳은 없었어요. 오랜만에 제가 바라는 거는 삼만 원의 강남 입성, 그거 한번 촬영해 본 지가 되게 오래됐죠 제가. 과연 화요일 여덟 시부터 나왔다 강남 서초 송파구까지 삼만 원에 내가 콜을 잡을 수 있을 것인가, 지켜봐 주세요. 야, 아우, 순삭됐네? 언남동 이만 원이요. 추천. 어우 씨, 근데 추천가 왜 이렇게 떨어졌지? 저기 천상천하, 아, <laughs> 천상한우, 어, 거, 건물 안에 좀 들어가 있을게요. 추워. 여기가 원래 나만 아는 장소? 약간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이 건물 안에 지금 대리기사님들이 많이 계세요. 다른 대리기사님들이 그 계시고 있는 의자 옆에서 제가 이제 카메라 들고 이렇게 촬영하는 건 좀 그러니까 내가 추워도 밖에 나와서 버텨야지. 어쨌든 삼십 분 지났는데 원하는 콜이 안 나오네요. 요새는 뭐 그냥 삼십 분은 넘어가는 거는 그냥 기본 옵션인 것 같네요. <laughs> 삼십 분 기다리는 게 그냥 기본 옵션인 것 같아요. Dead for forty minutes. 아, 드디어 빈자리가 <laughs> 생겼다. 여기 이제 대리기사님들 두 분 이렇게 앉아 계셔가지고 네, 여기서 촬영을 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아, 지금 사십 분 지난 이 마당에. 아, 지금 화성 동탄 가는 거랑 망포동 가는 삥콜 뭐 이런 거만 나와서 잡았어야 됐나? 서초, 강남, 송파 이거를 지금 바라는 제가 욕심인가요? 강남, 서초, 송파는 이제 못 가겠고 제 생각은 이제 첫콜 동탄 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제가 염려되는 게 뭐냐면은 동탄 가는 콜이 많이 떴어요. 순삭이 다 됐는데 문제가 저도 이제 그 동탄 가는 콜을 잡죠. 그럼 여기서 다 기사님들이 다 동탄으로 가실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여기서의 경쟁이 동탄으로 그냥 이어지는 거예요. 그냥 후반전 되는 거예요. 아, 동탄은 진짜 피하고 싶은데 여기서 지금 동탄 가는 게 제일 많이 떴거든요. 오늘 콜이 영 안 좋은데요. 영 좋지 못합니다, 콜이. 너는 제휴라서 한번 제낄게요, 얘는. 아, 탔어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들기는 하는데 사십오 분을 기다린 거에 대해서 소득이 너무 없어요. 이 너는 못 가지. 이만 오천 원. 야, 송파구 드디어 떴는데 이만 오천 원은 아니다. 최소 삼만 원이 국룰이잖아요. 아니, 지금 경쟁이 치열하니까 이거라도 빨리 잡고 빨리 가는 게 이득이다. 음, 이렇게 판단은 되어질 거예요. 시간을 아끼고 오천 원을 손해를 보자, 뭐 이런 이득을 취한다. 오천 원을 내어주고 시간의 이득을 취한다. 오히려 현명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저는 서초, 강남, 송파는 삼만 원이다. 국룰이다. 이 국룰을 깨는 역적이 될 것 같아서, 아, 이거 잡으신 분이 역적이라는 게 아니고요. 저는 여기선 진짜 이만 오천 원으로는 가기 싫다. 오늘 힘든 하루가 예상이 될 것 같습니다. 아, 넌 진짜 손이 안 가. 정남면 문학리도 순삭됐네. 이만 원인데. 근데 이거 나중에 다시 나올 것 같아. 봐봐, 다시 뱉어냈잖아. 이게 이만 원에는 못 가는 거리거든요. 예, 삼만 원은 받아야 되지 않을까. 삼십 분 운행이에요, 운행 자체도. 야, 동탄을 만 오천 원에 올리면 안 되죠. 너도 가격 좀 올리라니까요. <laughs> 하, 진짜 지금 한 시간 알뜰하게 죽여버리고 있는 것 같다. 와. 풍덕, 야, 너, 너는 안 갈래, 진짜. 수직구 첫콜 잡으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안 갈래, 안 갈래. 어차피 가봤자 지하철 타고 서울 가야 되는 거, 그거 뻔하거든요. 그러면은 여기서 죽은 시간이랑 한 콜 마치고 나서 또 이동해야 되는 거랑 이런 거 다 짜지면은 진짜 손해보는 거거든요. 근데 진짜 강남구, 서초구, 송파구가 정말 안 나와요. 아, 송파구가 하나 나왔다. 그거 이만 오천 원. 야, 이제 수원에서 강남, 서초, 송파가 삼만 원. 이거는 진짜 무너졌다, 이제. 아, 이제 나도 현실을 받아들여서 이만 오천 원에 뜨면 잡아야 되는 것인가. 야, 씨, 이제 삼천 원 올리면 어떡하니? 지금 너무 고르는 게 아니라 콜이 너무 지금 안 좋아요.
아홉 시부터 나왔다고 생각하자. 아. 오!
배정되었습니다. 출발지로 이동해주세요.
비록 원하는 송파, 서초, 강남은 아니지만 구미동 오리역 이만 사천 원 괜찮은 콜 잡았습니다. 근데 한 시간 삼십 분 가까이 만에 잡은 거라서 상처뿐입니다. 그래도 첫 콜 추천 요금의 오리역, 오리역에서는 어떻게 될지 지켜봐 주세요. 이따 뵙죠. 에이씨, 한 시간 반. 에이씨. 열 시 십 분 꽤 오래 걸렸죠? 고객님을 만나서 고객님께서 출발하는데 좀 대기가 오래 했어요. 물론 대기비 넉넉하게 잘 받았습니다. 여기는 오리역이고, 오우 좁아 여기. 대빵 좁죠. 어. 야, 오리역 빼고 지금 콜 다 나오고 있는데 지금 지하철 타야 될까? 오리역을 제외하고 뭐 정자, 수내, 서영 콜 다 나오고 있거든요. 어, 너는 제끼자. 수지구 풍덕천동은 아니다. 진짜 금액도 아니고. 그러니까 너는 그, 너는 아니라니까. 아, 이거 탈까? 반송동 요거 나쁘지 않은데 웬만하면 지금 서울로 가고 싶단 말이죠. 아, 너는 아니라니까. 동탄역 가는 게 나쁘진 않거든요. 아, 지금 빨리 갈까? 어, 이거 열한 시에는 끝날 수 있고 동탄역이 가깝고. 아, 없어졌다. 아. 왠지 지금 동탄을 가면은 서울로 올라가는 기회를 영영 날려버릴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요.
배정, 배정, 배정되었습니다.
야, 잘 버텼다.
출발지로 이동해주세요.
와, 서울은 아닌데 삼만 원에 여기서 수원 망포동 가는 게 진짜 귀한 콜이거든요. 잘 버텼다. 와, 제가 여기 이만 사천 원에 왔잖아요, 수원에서. 근데 삼만 삼천 원으로 백으로 돌아가요, 같은 영통구를. 진짜 오랜만에 귀한 가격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립니다. 이따 뵙죠. 자, 빨리 망포역으로 갑시다. 예, 열한 시 도착했어요. 두 번째 콜은 아주 좋았던 콜이었습니다. 여덟 시에 제가 시작해서 한 시간 반 동안 까먹었던 게 충분히 복구가 되고 이득도 챙겼던 그런 콜인 것 같습니다. 이번에 강남 서초 송파 삼만 원 나올까요? 수원 출발 강남 서초 송파 만 잘 칼, 아이씨, 없었다. 아, 구갈동인데. 고민하면 안 되는 콜이었는데 내가 <laughs> 너무나도 강남 서초 송파구를 너무 가고 싶나봐.
삼만 원에. 왜냐? 그 콜을 안 잡아본 지 백만 년이 됐거든. 나 백만 년. 어, 이거 왜 이렇게 발음이 어려워? 백만 년? 백만 년? 발음이 어렵냐? 백만 년, 백만 년, 백만 년. 아씨. 기다려나 봅시다. 열한 시 반까지 기다릴 수 있잖아. 어, 송강서 삼만 원. 송강서 삼만 원 기다려 봅시다. 와, 진짜로 그거를 내가 잡아본 적이 너무, 진짜 너무 오렌지거든요. 아니 아니 송죽동 말고 송파구. 어 <laughs> 조원동 경유해가지고 송죽동 가는 거면은 이만 원이면은 아유, 그러면 안 돼. 응? 경유해서 가는 건데 요금 그렇게 쳐 후려치면 안 돼.
그러면 안 돼. 응?
좀만 더 쓰면은 제가 갈게요. 지금 좋은 콜들이 많이 나오는데 저는 지금, 아 그러니까 좋은, 어, 너무 매력? 뭐라고 하지? 어, 탈만한 콜들은 많이 나오고 있는데 매력적인 콜은 안 나오고 있고, 궁극적으로 제가 지금 송강서를 원하고 있기 때문에 열한 시 이십 분까지는 한번 기다려보고, 이십 분부터면은 그래도 열한 시 삼십 분 안에는 콜 잡아야겠지. 그러니까 이제 더 이상 고르지 말자. 어, 이렇게 전략을 한번 취해 보려고요. 우선은 앞으로 십 분 동안 송강서를 기다린다? 송강서가 안 나오면은 그냥 금액 앵간한 거 타자. 다음을 도모를 하자.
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
음. 여기서 콜을 기다려야지. 의리죠, 의리. 노정기에게 협찬을 해준 오락실입니다. 근데 요즘에 이 시국 때문에 이십사 시 오락실이 지금은 휴업 상태인가 봐요. 좀 안타깝네. 빨리 이제 이 정상화가 돼서 다시 영업을 하는 거를 보고 싶은데. 장곡동이 삼만 오천 원? 아, 멀다 근데 출발지가. 아, 지금 열한 시 십오 분이니까요. 그래도 오 분만 더 송강서 삼만 원 기다려 볼게요. 진짜 그거 내가 화면에 못 담은 지 너무 오래됐어. 와씨, 와씨, 이거 내가 가고 싶어하는, 존나 가고 싶어하는 게 원촌동에서 삼만 구천 원에 뜨다니. 와, 씨, 개부럽다. 아, 원촌동 선동이에서 가? 야, 망포동 니 뭐하노? 에이, 내 복이 아니지 뭐. 이거 망포동 잘못 아니야. 내가 원촌동을 <laughs> 갔어야 돼. 내가 촉을 빡 세워가지고, 아, 원촌동에서는 송강서를 갈 수 있을 거야, 이렇게 내가 판단을 했었어야 돼. 근데 지금 열한 시 이십 분부터 현재 오십이 분, 삼십 분이 지나는 동안 여기에서 콜이 안 뜨는 거야. 여기에서 제일 문제가. 제가 여기서 이제 영통 홈플러스까지 걸어가던지 버스를 타던지 뭘 해가지고 가서 영상을 다시 켤게요. 망포역은 존버 실패입니다. 실패한 원인은 여기 도착하자마자 콜 좋은 거 앵간한 거 일을 안 잡은 나의 책임. 여기 앉아있으면 계속 짜증만 난다. 가자.
빨리 영업 다시 하세요. 화이팅 사장님. 제가 대리운전을 일 년 넘게 해보면서 여기는 또 처음 지나가네요. 솔찬 어린이공원이라고 하는 곳이고요. 계속 직진을 하면 영통중학교가 나옵니다. 영통으로 가는 길에 버스에서 내렸어요. 네, 콜을 잡은 거죠. 고객님 위치 대충 이렇게 가까이에 있습니다. 그런데 두둥탁 도착지가 영 안 좋습니다. 이게 진짜로 마지막 콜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수원에서 수원을 가주는데 이만 사천 원이면 thank you죠. 도착지를 검색해보니까 저는 이미 끝난 것 같습니다. 끝났다고 봐야지 뭐. 이따 뵙죠. 공공 시 사십 분. 여기서는 방법이 있어요. 택시가 오면은 거의 빈차로 나가거든요. 그때 그 택시를 잡아서, 저 대리기사인데요. <laughs> 어떻게? 아니네, 나 괜히 쫄았네. 씨. 여기서 성균관대역이 가까워. 일 점 오 킬로미터 걸어서 십 분. 어, 괜히 쫄았네. 아, 이제 검색을 해보니까. 그런데 성균관대역에서 콜이 뜰까? 그거를 걱정을 하는 것보다는 일단 갑시다. 음. 성균관대역 도착. 딱 오십오 분, 십오 분 딱 깔끔하게 천천히 걸어왔었죠. 실제로는 십 분 걸었죠. 거기서 오 분 떠들다 왔으니까. 한 시부터 두 시까지 기다린다 생각하고 안 잡히면 이제 끝냅시다. 와, 이거 겁나 부럽다. 화서이동 출발 평촌역 이만 팔천 원. 이런 게 뜨는구나. 여기에서도 이런 콜이 뜰 거라는 희망을 가지고 나는 한 시간 후에 졸라게 실망을 해봐야 되겠다. 어? 야, 이거는 진짜 쉬는 날에 와야 되겠다. 뭐 오천 원, 육천 원, 오천 원, 오천 원, 사천 원, 사천오백 원. 야, 이거 일 인 뚝배기 이거 먹방각인데? 부대통령. 혹시 여기 아시는 분 댓글 좀 달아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어우, 안해, 씨. 고등학교. 병점동 성호아파트. 아, 이거 타야 되나? 그래도 여기 계속 있는 거보다는 병점에서 그래도 한 콜 더, 예, 그 희망을 한번 가져볼까요? 요거는 조금 에, 뭔가 좀 애매한 콜이긴 한데 일단은 가서 병점에서 한번 가서 기다려 볼게요. 이따 뵙죠. 아, 오락실에서 시간 잘 때웠다. 그래도 두 시에 저 지금 진안동 쪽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십 분 정도 걸어가면은 병점 중심상가 나오거든요. 그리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마지막 콜을 펀하고 쿨하고 섹시하게 기다려 보겠습니다. 아, 근데 제가 병점에서 촬영 오랜만에 해보는 것 같아요. 그죠?
닭도리탕 소자 이거, 아, 이거 땡기는데? 나 이거 그냥 이거 겁나 땡겨요 진짜. 장난 아님, 장난 아닙니다. 그 다음에 알레장탕, 그 다음에 아구, 아구, 아구. 저거 세 개가 되게 땡기는데 그 중에서도 오늘은 진짜 심하게 닭도리탕이 너무 심하게 땡긴다. 지금 벌써 침 고이고 있어요. 그냥 삼십 분만 더 기다려 보면은 세 시거든요. 그러면은 나 오늘 할 만큼 했으니까 그냥 여기서 어, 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고, 아, 지금 여기에 유혹을 뿌리칠 수 있는 방법은 삼십 분 안에 콜이 떠주는 거밖에 없어요. 닭도리탕 다리 뜯고 국물이랑 감자랑 그 가슴살 한번 쪽 찢어가지고 싹 올려서 앙 소주 한 잔. 삼십 분 안에 콜이 안 뜨면은 나는 이 집한테 굴복할 것 같아. 어, 첫차 안 기다리고 그냥 여기서 먹을 것 같아요. 예. 제가 닭도리탕 먹방 촬영을 할지 콜을 잡을지 지켜봐 주세요. 요 타이밍에 광고 집어넣어. 네, 캠핑카 렌트 광고입니다. 제가 몇 번 운전해봤는데 좋더라고요. 만약 캠핑 계획 있으시다면 인스타에 씨엘 캠핑카 검색 후 전화하세요. 혹시 알아요? 노정기 영상 보고 전화했다면 뭐라도 챙겨줄지. 아, 이렇게 광고 해줬는데 협찬 들어오겠지? 어우, 역시 동영상 편집하면서 한 세 시 되면은 그냥 일 접으려고 했는데 시간 가는 줄 몰랐어요. 그래서 세 시 십칠 분이 되었고, 그러면 저는 이만 닭도리탕을 먹으러 갈까요? 는 페이크고 페이크다. 화성시 목동 만 오천 원 삥바리 갑니다. 어, 십 킬로미터 운전인데 걸리는 시간은 이십삼 분이에요. 신호가 많아서 그러는데 그래도 그냥 약간 손해보는 것 같아요. 완전 똥콜까지는 아니고요. 십 킬로미터 운전이니까요. 이따 뵙죠. 네 시 이십 분 고객님께서 시범 예미지 경유해달라고 요청을 하셔서 실제 요금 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 여기 그래도 뭐가 조금 보이는 것 같아서 살짝 기대해봤는데 싹 다 문 닫았어요. 편의점 말고. 이제는 그냥 저 편의점에서 또 동영상 편집하면서 첫 차 기다리고 이제 첫 차 타고 마무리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콜은 안 나온다고 봐야죠. 이렇게 화요일에 해보니까 화요일에 무조건 쉬자 이거보다는 월요일에 일단 해보고 영 좋지 못하면은 화요일에 좀 더 하는 걸로, 월요일에 잘 되면은 화요일엔 그냥 쉬는 걸로 이렇게 해야 되겠어요. 아, 이거 재밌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저는 촬영, 편집 모두 휴대폰으로 합니다. 촬영도 휴대폰, 편집도 휴대폰으로 해요. 장소에 상관없이 이렇게 편리하게 할 수 있어서 장점은 있는데요. 아무래도 화면이 작다 보니까 눈이 아파요.
아이고야, 여섯 시 삼십 분. 와, 지금 제가 스타트 하고 나서 여기 도착한 게 이제 열 시간 삼십 분이 걸렸고 다섯 콜을 탔어요. 물론 마지막에 이제 네 시 이십 분부터 첫 차를 기다리고 여기까지 오는데 거의 두 시간이 넘게 걸린 거. 차 기다리는 시간이 좀 꽤 오래 걸렸으니까요. 물론 동영상 편집하면서 오면서 시간은 뭐 지루하게 안 보냈는데, 어우, 여러분들 따뜻하게 입으세요. 추워요. 그리고 제가 여기 올 때 <laughs> 마지막 콜 도착지 목동에서 여기 올 때 병점에서 한번 내려서 갈아타야 됐거든요. 아, 그때 그 생각을 딱 병점 지나서 한 거야. 아, 아까 그 닭도리탕. 아, 맞아. 그 닭도리탕. 병점에 내렸을 때 그냥 거기 가가지고 닭도리탕 먹고 올 걸. 아, 그 생각을 여기 다 와서 했어요. 아, 할 수 없죠. 다음에 그걸 먹도록 하고요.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기 할매순댓국에서 그냥 돼지불백이나 먹을게요. 돼지불백 먹방 촬영을 할 수 있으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먹방 촬영해서 업로드 하게 되면 먹방도 잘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노정기였습니다.
참사랑이로구나.
참사랑이로구나. 낮에 낮에나 밤에 밤에나
참사랑.